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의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부터 사랑하게 하시고 서로에게 서운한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게 해주세요. 존중하고 격려하고 기쁠 때나 힘들 때 함께 붙들어주는 따뜻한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저희에게 좋은 친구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고 서로 상처 주지 않으며 오히려 힘이 되고 위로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우정이 주님의 사랑 위에서 더 단단해지게 해주세요. 직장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제가 동료들에게 무심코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게 하시고 존중과 배려로 대하게 하셔서 서로 협력하고 도와주는 관계가 되게 해주세요. 저의 작은 행동과 태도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해주세요. 주님 말씀처럼 저희는 살든지 죽든지 다 주님의 것입니다. 가족도 친구도 동료도 제 삶도 모두 주님의 것입니다. 이 믿음을 잊지 않고 오늘도 주님의 사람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